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 수진이한테서 문자가 왔어요. 엄마, 내일 저녁 우리 집에서 식사 어때요? 엄마라고 불렀어요. 이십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. 항상 어머님 아니면 어머니였거든요. 가슴이 뛰더라고요. 왜 갑자기? 싶었는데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고. 다음 날 저녁 수진이네 집에 갔어요. 손녀 지민이가 문 열어주더니 와락 안기는 거예요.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아, 이래서 손주가 귀한가 봐요. 심장이 녹는 줄 알았어요. 식사 준비하는 수진이 보니까 눈밑이 시커매요. 살도 빠지고 뭐 하나 제대로 챙겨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. 수진아, 너 요즘 힘들지? 괜찮아요. 괜찮을 리가 없죠. 보면 알아요. 애 둘 키우면서 직장 다니는 게 얼마나 힘든지. 그때 지민이가 말했어요. 할머니, 우리랑 같이 살면 안 돼요? 엄마 너무 힘들어 보여요. 분위기가 싸해졌어요. 수진이 얼굴이 굳더니 어머님, 그게 저희 집이 좁아서. 거짓말하는 거 뻔히 보여요. 방 세 개에 거실 넓은데 뭐가 좁아. 그냥 시어머니랑 살기 싫은 거죠. 속상했어요. 근데 이해도 됐어요. 나도 시어머니랑 못 살았으니까. 이십 년 전 이애 결혼식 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거든요. 내가 우리 아들 감당할 수 있겠어? 따뜻하게 안아줘야 했는데 제 아들 빼앗기는 것 같아서 독하게 굴었어요. 그게 이십 년을 갔어요. 그런데 수진이가 입을 열었어요. 한 달만 계세요. 시범적으로. 뭐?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요. 둘째 어린이집도 대기 중이고 남편은 해외 발령 가서 일 년간 없고. 솔직히 어머님 도움이 필요해요. 정직한 말이었어요. 저도 솔직하게 말했죠. 누가 신세 지고 싶어서 그래? 내가 힘들어 보여서 도와주는 거지. 나도 혼자 있기 무섭단 말이야. 그렇게 시작됐어요.